도윤이 이모님? 도윤이 인형? 떨어졌어요.
유치원 앞에서 한 학부모가 환하게 웃으며 바닥에 떨어진 인형을 주워 제게 건넸을 때 저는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아, 나는 이 동네에서 할머니가 아니라 도우미 이모였구나. 안녕하세요. 은혜 여사의 인생상담소입니다. 오늘 사연은 손주를 돌봐주러 먼 지방에서 서울까지 오시는 한 할머니의 이야기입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오늘 사연도 끝까지 들어주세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제 이름은 이금순, 올해 일흔여덟입니다. 충남 예산에서 평생 농사지으며 살았어요. 아들이 하나 있는데 마흔에 낳은 아들이라 제일 귀하게 애지중지 키웠죠. 기특하게도 공부를 참 잘해서 시골에서 서울로 대학을 갔고 학교 다니면서 같은 학교 후배라고 자주 이야기하던 여학생이랑 오래 연애하는 것 같더니 결국 결혼까지 했어요. 곱게 생긴 며느리는 잘은 모르지만 귀하게 자란 아이 같았어요. 아들 말로는 엄청난 부잣집 딸이라고 하더라고요. 감사하게도 사돈댁에서 오랫동안 우리 아들을 예쁘게 봐주셔서 결혼할 때 아무 걱정 마셔라, 저희가 다 준비하겠다 하시더니 애들 집도 며느리 원하는 대로 다 마련해 주시고 살림이며 애들 차며 다 장만해 주시더라고요. 귀한 댁 외동딸이라 애지중지 친정에서 다 해주셨어요. 미안하기도 하고 황송하기도 한데 인품 좋으신 사돈댁 내외분들은 그냥 아들 맡겼다 생각하고 마음 놓으시라 따뜻하게 말씀해 주셨어요. 저는 그저 너무 감사하고 애들 알아서 다 하도록 뒀죠. 저희 남편은 이 년 전 갑자기 쓰러져서 그대로 저 세상 가버렸고 지금은 손주 도윤이가 제 삶의 낙이에요. 애기 낳고도 멀어서 자주 보질 못했는데 가끔씩 만나도 도윤이는 할미 할미 하면서 유독 저를 참 따랐어요. 며느리 눈에도 그게 보였던 것 같아요. 도윤이가 다섯 살 될 때쯤 며느리한테서 전화가 왔어요.
어머니, 제가 일 나가야 해서요. 도윤이 유치원 하원만 좀 도와주실 수 있으세요?
아이고, 저야 뭐 손주 보는 게 좋죠. 매주 월요일 아침 버스 타고 올라가서 금요일 저녁에 내려오기로 했어요. 힘들지 않았냐고요? 전혀요. 도윤이 얼굴 보면 힘든 줄 몰랐어요. 도윤이 유치원은 집에서 걸어서 십 분 정도 거리였는데 손잡고 천천히 걸어 다니기 딱 좋은 위치였어요. 처음 가본 유치원은 제가 생각하던 작은 어린이집과 전혀 달랐어요. 건물부터 호텔같이 으리으리한 데다가 앞에는 죄다 번쩍거리는 모르는 제가 봐도 외제차 같은 까만 차들이 쭉. 애 엄마들은 하나같이 젊고 이쁘더라고요. 저는 재래시장에서 산 파카 입고 정성껏 만든 도윤이 간식 담은 청가방 하나 들고 그 사이에 서 있었어요. 유치원 끝날 시간 아이들이 나오는데 엄마들이랑 제잘제잘 영어로 말하는 건가. 저는 도무지 알아들을 수가 없더라고요. 도윤이가 할미하고 달려 나오는데 반가워서 꼭 안아줬어요. 그런데 왠지 다른 아이 엄마들이 힐끗힐끗 저를 쳐다보는 것 같기도 하고 할머니가 이렇게 와서 아이 돌봐주니 부러운가 보다 하고 잠깐 생각했어요. 즐겁고 조금은 힘들기도 했던 첫 한 주를 보내고 집에 내려가니 친구들이 반겼어요.
순자야. 도윤이 보니 재밌지? 아이고, 손주 보는 재미 부럽다. 부러워.
옆집 미순이가 봉지를 내밀었어요.
이거 우리 텃밭에서 딴 나물인데 도윤이 먹여. 이거 연해서 우리 애기들도 잘 먹더라고.
아이고 고마워, 잘 먹을게. 취나물 시금치나물 냉이 정성껏 다듬고 말린 나물들이 봉지 한가득 담겨 있었어요. 월요일 아침 그 나물들을 챙겨서 버스를 탔어요. 얼마나 뿌듯하던지요. 며느리 집에 도착해서 나물을 꺼내놨어요.
어머니, 이게 다 뭐예요?
아이고, 옆집 친구가 도윤이 먹이라고 준 거야. 맛있게 해줄게. 며느리 얼굴이 잠깐 굳었지만 금방 웃더라고요.
네, 감사합니다.
그날 저녁 취나물 조물조물 무쳐서 상에 올렸어요. 아들은 말할 것도 없고 도윤이가 참 잘 먹더라고요.
할미, 이거 맛있어.
그래, 우리 도윤이 많이 먹어. 저는 젓가락으로 한가득 집어 도윤이 밥 위에 올려줬어요. 며느리는 왠지 약간 인상을 쓰는 것 같기도 했고, 제가 만든 나물에는 젓가락도 안 댔지만 뭐 시골 나물 안 먹어봐서 익숙치 않겠거니 했어요. 다음 날도 시금치 나물 무쳤어요. 냉이 된장국도 끓였어요. 도윤이는 입맛이 애비 닮았는지 참 잘 먹었어요. 주말마다 집에 가면 다음 주에 해 먹일 반찬거리 알차게 챙겨서 월요일마다 들고 날랐어요. 주말 지나고 오면 제가 해놓은 반찬은 싹 없어져서 얘들이 주말에도 맛있게 먹었구나. 저는 점점 해오는 양을 늘렸어요. 그렇게 한 달을 열심히 만찬을 만들었는데 어느 날 며느리가 반찬거리 들고 오는 저를 보더니
어머니 무거우실 텐데 이런 거 이제 들고 오지 마세요.
라고 하네요. 왜 너희 잘 먹잖아 했더니 며느리가 조금은 어색하게 이야기했어요.
아, 그래도 괜찮아요. 저희 원래 반찬 주문해서 먹어요.
그러고는 안으로 들어가 버렸어요. 무슨 일 있냐고 물어도 아무도 대답 안 하고 저는 그냥 이상하다 생각만 했죠. 그러다가 며칠 뒤 도윤이 저녁 먹이면서 물어봤어요. 도윤아, 엄마가 시킨 배달 반찬은 왜 안 먹어? 도윤이가 젓가락 내려놓으며 말했어요.
할미, 난 할미 반찬 먹고 싶은데 엄마가 다 버려.
뭐? 그럼 엄마 아빠만 먹는구나.
아니, 할머니.
도윤이가 제 눈을 빤히 보며 말했어요.
그거 엄마가 비위생적이라고 다 버렸어. 나 할미 반찬 한 번도 못 먹었어.
이제는 어색해진 한국어로 더듬더듬 도윤이가 이야기하는데 그 순간 머릿속이 하얘졌어요. 한 달 동안 열심히 이고 지고 나른 반찬들이 친구들이 우리 도윤이 먹이라고 밭에서 따고 말리고 해서 한아름 챙겨준 나물들이 전부 쓰레기통에 버려졌다고요. 비위생적이라고요. 그날 밤 한숨도 못 잤어요. 며느리한테 따져 묻고 싶었지만 가득이나 눈치 보고 사는 아들 더 주눅들까봐 아무 말도 못하고 꾹꾹 참았어요. 며칠 뒤 하원 나가기 전에 며느리가 옷장에서 자기 외투를 꺼내왔어요. 반질반질 고급 브랜드 같은 외투.
어머니, 오늘은 이거 입고 가세요. 저한테 조금 크니까. 어머니 입으시면 딱 맞으실 거예요.
아이고, 저는 그거 무거워 보이고 영 부담스러워서 아니야, 내 점퍼가 편해. 이거 바람도 잘 막아줘. 하면서 제 옷을 집어들었더니 며느리 얼굴이 굳었어요.
네, 어머니 편하신 대로 하세요.
그 표정이 뭔가 이상했어요. 나중에 생각해보니 며느리는 제가 그 옷 입고 유치원 가기를 바랐나 봐요. 근데 뭐 저는 미안스럽기도 하고 좋은 옷 제가 버릴 것 같기도 하고 하원하는 길에 보니 붕어빵 파는 트럭이 있었어요. 대부분 엄마들은 차 타고 가던데 저랑 도윤이는 늘 걸어서 왔어요. 그날도 걸어오는데 바람도 불고 붕어빵 냄새가 솔솔 너무 맛있어 보였어요. 도윤아, 우리 저거 하나씩 먹을까?
할미, 도윤이 저거 먹고 싶어.
그래 그래, 할미가 사줄게. 붕어빵 한 봉지 사서 도윤이랑 하나씩 먹으며 걸어왔어요. 도윤이가 너무 맛있다고 연신 웃으면서 먹더라고요. 아들 며느리 다 맛보라고 넉넉하게 사왔죠. 집에 들어와서 남은 붕어빵 식탁에 올려놨는데 며느리가 퇴근하고 들어오더니 그걸 보자마자 쓰레기통에 확 던져버렸어요. 어머님, 도윤이한테 이런 거 먹이시면 어떡해요? 아니 왜 이거 맛있어? 우리 애들도 엄청 좋아하는데 너도 한번 먹어봐, 맛있어.
비위생적이고 달고 몸에 나쁘고 저 애한테 이런 거 안 먹이고 키웠어요.
목소리가 날카로웠어요. 저는 그냥 미안하다고 했어요. 미안하다, 내가 잘 몰랐어. 그날 밤에도 잠이 안 왔어요. 며칠 뒤 유치원 하원할 때 애 엄마들이 모여서 이야기했어요. 사실 저도 옆에 서 있었는데 그냥 저를 못 본 척 하더라고요. 한 엄마가 말했어요.
다음 주 수요일 저녁에 우리 차 모임 있잖아요.
아, 맞다. 어디서 해요?
사거리 별카페에서 모이기로 했어요.
저는 차 모임이 뭔지는 몰랐지만 애 엄마들끼리 친하게 지내나 보다 했어요. 우리 며느리도 그 뒤로 매주 수요일 저녁이면 나갔어요. 유치원 끝날 때 만나지도 않는데 잘도 연락해서 쫓아다니니 대견하다 생각했어요. 옷도 예쁘게 차려입고 화장도 하고 반짝거리는 액세서리에 가방도 꼭 챙겨 들고 나가더라고요. 도윤이 재우고 설거지하고 빨래 개고 그러다 보면 며느리가 열한 시쯤 들어왔어요. 그러던 어느 날 유치원 끝날 시간에 도윤이 손잡고 가는데 친구 엄마가 불렀어요.
도윤이 이모님? 도윤이 인형 떨어졌어요. 도윤이가 유치원 가방에 달고 다니던 인형이
떨어져서 바닥에 있더라고요. 응? 이모. 이모는 무슨. 저 도윤이 할머니예요. 몰랐어요. 그 예쁘장한 엄마는 동그란 눈이 더 동그래지면서 물었어요.
네. 도윤이 도우미 이모님 아니세요?
도우미 이모. 그 말이 귀에서 계속 맴돌았어요. 제가 멍하니 서 있으니 그 엄마가 또 말했어요.
이모님 괜찮으세요?
저는 겨우 정신 차리고 고맙다고 하고 돌아섰어요. 도우미 이모? 도우미 이모가 뭐지? 도윤이 손 잡고 걸어오는데 다리가 떨렸어요. 나를 할머니가 아니라 도우미 이모라고 소개한 건가? 집에 와서도 그 말이 자꾸 떠올랐어요. 다음날 하원할 때 용기 내서 그 엄마한테 말했어요. 저기요. 저는 도윤이 도우미가 아니고 도윤이 할머니예요. 제가 여지껏 소개를 안 하고 다녀서 잘못 알았나 봐요. 그런데 그 엄마가 당황한 표정으로
아, 네. 죄송해요.
하더니 얼른 가버렸어요. 그리고 그날부터 애 엄마들 분위기가 이상해졌어요. 저를 보면 어색하게 웃고 눈을 피했어요. 전에는 그래도 인사는 했는데 이제는 못 본 척하고 지나가는 사람도 있었어요. 그런데 더 이상한 건 그 다음 날부터 며느리의 태도도 달라졌다는 거예요. 말 시키면 대답도 안 하고 뭔가 화난 사람 같았어요. 수요일 저녁마다 나가던 모임에도 그때부터인가 안 나가는 눈치였어요. 방에 들어가서 안 나오더라고요. 어느 날 며느리한테 물었어요. 너 요새 모임 안 나가니?
며느리가 차갑게 대답했어요.
요즘 좀 피곤해서요.
이상하네. 나 때문에 곤란해진 건가? 왠지 모르게 미안한 마음이 들었어요. 그렇게 며칠이 지났을 때 애엄마들이 모여서 이야기하고 있었어요. 저도 옆에 서 있었는데 이제는 저를 아예 투명인간 취급하더라고요. 한 엄마가 말했어요.
다음 주 금요일 저녁에 할로윈 행사 있잖아요. 부모님도 초대한다면서요.
맞아요. 애들이랑 같이 의상 입고 가야 된대요. 저녁에 파티도 하고 영어로 게임도 한대요.
신나게 이야기하는데 저는 처음 듣는 얘기였어요. 할로윈 행사요? 도윤이 그런 거 있어요? 궁금해서 끼어들었는데 저를 보더니
아, 그렇죠.
하고는 다시 자기들끼리 이야기를 이어갔어요. 저는 그날 집에 와서 며느리한테 물었어요. 다음 주 금요일에 유치원에서 할로윈 행사한대 알아?
아, 네, 그렇대요.
나도 가면 되는 거지? 도윤이 유치원? 밖에서만 봤지. 안에는 어떻게 생겼는지 너무 궁금해. 초대해 준다니 너무 좋다. 며느리가 잠깐 뜸을 들이더니 말했어요.
어머니는 금요일에 시골 가시잖아요.
아, 그렇긴 한데 그날은 늦게 가도 되지. 며느리가 난처한 표정을 지었어요.
어머니, 그냥 편히 쉬세요. 저희 엄마가 오시기로 했어요.
저는 아무 말도 못했어요. 금요일이 됐어요. 며느리 친정엄마가 교양 있게 말했어요.
사돈어른 요즘 너무 고생 많으시죠? 제가 너무 바빠서 신경도 잘 못 쓰고 죄송해요. 오늘은 제가 도윤이 데리고 갈게요.
네, 잘 다녀오세요. 도윤아 할미, 다음 주에 보자. 도윤이가 현관에서 손 흔들며 할미 안녕하더니 외할머니 손 잡고 나갔어요. 문이 닫히고 집이 조용해졌어요. 저는 혼자 남았어요. 배가 고파서 냉장고를 열어봤는데 먹을 게 별로 없었어요. 라면이나 끓여 먹어야겠다. 사실 저는 그날 유치원에 갈 줄 알고 토요일 아침 차표를 끊어놨지 뭐예요. 라면 하나 끓여서 후루룩 먹고 텔레비전 켜놓고 보는데 무슨 내용인지 하나도 머리에 안 들어왔어요. 시계를 보니 여섯 시. 지금쯤 행사 시작했겠지? 우리 도윤이 재미있게 놀고 있겠지? 저녁 여덟 시쯤 현관문이 열렸어요. 도윤이가 신나서 뛰어 들어왔어요.
할미, 우리 정말 재밌었어.
그래, 우리 도윤이 재밌었구나. 도윤이 뒤로 며느리랑 며느리 친정엄마가 들어왔어요. 안사돈이 말했어요.
아이고, 혼자 계셨어요. 저녁은 드셨어요?
네, 먹었어요. 며느리는 제 눈도 안 마주치고 안방으로 들어갔어요. 도윤이가 가방에서 뭔가 꺼내며 말했어요.
할미, 이거 봐, 내가 만든 거야. 할미 사진도 찍었어.
도윤이가 핸드폰을 가져와서 사진을 보여줬어요. 사진 속에는 며느리 친정엄마가 도윤이 옆에서 환하게 웃고 있었어요. 며느리도 있고 도윤이도 웃고 있고 저만 없었어요. 도윤아, 사실 할미도 가고 싶었는데.
엄마가 할미는 영어 못해서 안 된대. 외할머니랑 가야 된대. 우리 외할머니 영어 잘해.
그 말을 듣는 순간 가슴이 무너졌어요. 영어를 못해서 안 된다고요? 손주를 사랑하는 마음에는 영어가 필요한가요? 그날 밤도 한숨도 못 잤어요. 다음 날 아침 며느리한테 물었어요. 나한테 왜 할로윈 행사 이야기 안 했어? 며느리가 짜증 섞인 목소리로 말했어요.
어머니, 말씀드렸잖아요.
아니, 제대로 말 안 했잖아. 나보고 쉬라고만 했지. 며느리가 한숨을 쉬었어요.
영어 유치원이라 다 영어로 진행해요. 어머님 못 알아들으시잖아요. 불편하시니까. 그렇죠.
그래서 나는 가면 안 된다는 거야? 며느리는 대답 안 하고 안방으로 들어가 버렸어요. 그 순간 깨달았어요. 난 이 집에서 가족이 아니라 필요할 때만 쓰는 사람이라는 걸. 그 까탈스러운 성격에 모르는 사람한테 애 믿고 맡길 수는 없고, 애가 할머니 찾으니까 안심하고 맡기려고 나를 불러다 놓긴 했는데 어디 내놓기는 창피한 거죠. 미련하게도 저는 그제서야 깨달았네요. 애 반찬도 못 해주고 아침에 쏙 출근하고 나면 주문한 음식 정리하고 데워서 먹이는 것도 저고, 며느리 밤늦게 들어오면 도윤이 토닥토닥 안고 재우는 것도 저였는데 늘 못마땅하게 보던 표정. 제 반찬은 비위생적이라 버리고, 붕어빵은 몸에 나쁘다고 버리고, 옷차림은 부끄럽다고 하고, 영어 못한다고 유치원 못 가게 하고, 저는 대체 이 집에서 뭐였을까요? 공짜 도우미였을까요? 금요일 아침 짐을 쌌어요. 느낌이 싸있는지 며느리가 웬일로 물었어요.
어머니 월요일에 오시죠?
아니, 이제 안 와.
네, 갑자기 왜요?
며느리 얼굴에 당황한 기색이 스쳤어요.
그럼 도윤이 누가 봐요? 저 바빠서 시간 안 돼요.
진짜 도우미 쓰렴. 어머니, 무슨 말씀을. 나는 도우미 아니라 할머니야. 할머니 대접 못 해줄 거면 그냥 돈 주고 도우미 쓰는 게 나아. 며느리 얼굴이 하얘졌어요. 아들이 막았어요.
엄마 그러지 마. 내가 잘 이야기할게.
아니야, 됐어. 너는 평생 그렇게 눈치만 보면서 살아라. 저는 그대로 집을 나왔어요. 버스 터미널 가는 길에 눈물이 났어요. 도윤이 보고 싶었지만 그 집에서는 더 이상 못 있겠더라고요. 일주일 뒤 아들한테서 전화 왔어요.
엄마, 도윤 엄마가 하원 도우미 면접 봤는데 한 달에 백오십일에. 그리고 다 마음에 안 든대. 도윤이가 싫다고 해서. 도윤이가 할머니 보고 싶다고? 울어요.
저도 목이 메였어요. 나도 보고 싶어. 근데 도우미 이모는 보고 싶지 않을 거야.
엄마.
전화를 끊었어요. 지금은 다시 시골에서 편하게 살고 있어요. 동네 친구들이랑 텃밭 가꾸고 나물 뜯으러 다니고 수다 떨고. 도윤이 보고 싶긴 하지만 그 집에서 눈치 보며 사는 것보단 이게 나아요. 아들이 가끔 전화해서
엄마? 미안해, 다시 올라와줘요.
하지만 그럴 때마다 말해요. 아니야, 이제 됐어. 도윤이 보고 싶으면 데리고 내려와. 그렇게 선을 그어 버렸어요. 저는 도우미 아니고 도윤이 할머니니까요.
여러분, 오늘 이야기 어떠셨나요? 나이 들었다고 옷차림이 초라하다고, 영어 못한다고 도우미 취급받을 이유 없어요. 손주를 사랑하는 마음이 명품 가방보다 값진 건데 그 마음을 부끄러워할 이유가 없어요. 우리도 존중받을 자격이 있는 소중한 사람들이니까요. 오늘 이야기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은혜 여사의 인생상담소는 언제나 여러분의 사연을 기다립니다. 보내주신 사연은 이름이나 구체적인 정보가 드러나지 않도록 각색하여 소개해드립니다. 인생은 혼자가 아니라 함께 나눌 때 더 따뜻해집니다. 마음 편히 털어놓고 나누고 오늘도 마음 편히 쉬어가세요.